네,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티브 왓서라고 하는 광고 대행사도 운영하고 있지만 낚시에 워낙 관심이 많은지라 새해가 밝고 첫 영상을, 채비를 자작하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로 제가 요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있는 러버지그, 어, 봄철 뭐 대물병기다 뭐 이렇게들 다 알고 계실 텐데, 스스로 만족감이 많아지고 믿음도 생기면서 이 자작이라는 것을 하다 보면 또 새로운 발상도 하게 되는 그런 아주 재미난 놀이에요. 특히나 이 겨울철에 낚시를 가지 못한다면 따뜻한 방에서 이런 자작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잘 만들거나 어, 배스를 유혹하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라고는 장담을 못합니다. 그러나 자기 스스로 어, 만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준비물이 필요하죠. 어, 제가 준비한 것은 러버지그 이분의 일 온스, 그 다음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weed guard, 그 다음에 실리콘스커트, 오 초 본드, 가위, 그 다음에 여기에 마크용이라고 제가 rubber jig 헤드를 칠할 용도인데, 이거는 사실 뭐 전용은 아니에요. 펜처럼 되어 있는 페인트인데 여기에 흔들어서 어, 마카펜처럼 쓸 수 있는 그런 페인트이기 때문에 어, 금방금방 말라요. 잘 안 나온다 싶으면 이렇게 꾹꾹 눌러서 칠해 주시면 또 어, 많은 양의 페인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골고루 이렇게 헤드만 칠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리를 옮겨서 어, tying용 바이스가 있으시면 제일 좋고, 저 같은 경우는 두 개 다 있지만 지금 카메라 위치 때문에 일반 바이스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을 하고, 어, 실리콘 스커트를 어, 손가락 네 개죠. 예, 네 번 정도 잘라준다 이런 뜻이고요. 어, 어느 정도 자기가 길이는 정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번 자르는데 한 번은 좀 짧게, 한 번은 조금 길게 이렇게 조금 다양하게 자르면 나중에 이렇게 커팅할 때 조금 수고로움이 덜죠. 예, 그래서 네 번 정도를 이렇게 커팅해서 두시면 되겠습니다. 실을 먼저 헤드의 목 부분에 이렇게 여러 번 감아줍니다. 이렇게 여러 번 감아줘서 목이 좀 졸리게 커트를 하고, 첫 번째 커트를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실에다가 이렇게 얹어줍니다. 반 정도를. 그 다음에 내가 이 스커트가 그 헤드에 전체를 감싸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치로 잡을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구상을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먼저, 예, 아래쪽 먼저 저렇게 에, 어느 정도 가운데 오게끔 이렇게 위치를 잡고 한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감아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커트를 이번엔 아래는 감았으니까 이번에는 위로 감아주겠습니다. 예, 밑에를 먼저 잡고 위쪽으로 돌아 들어가게 이렇게 위쪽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어, 원래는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어, 늘어져 있는 스커트를 잡아줄 어, 스카치 테이프라든지 뭐 고무 밴드가 있으면 잡아주면 좋은데, 이 실리콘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붙어 있기 때문에 다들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하게 잡아주지 않아도 어, 자가 방해가 되지 않게 양쪽으로는 휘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화면의 아래쪽으로 잡았죠. 아마 설명을 할 텐데, 첫 번째는 밑쪽으로, 두 번째는 위쪽으로, 세 번째는 옆쪽으로, 네 번째도 반대쪽 옆쪽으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스커트가 골고루 아마 tying이 되겠죠. 이 역시 한 세 번 정도 감아주고, 마지막 스커트를 아까 왼쪽에 했던 것 반대니까 조금 어느 정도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 뭐 사실 뭐 정확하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없지만 이거는 뭐 개인 성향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위치를 어 거의 정확하게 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왠지 자작이지만 어 좀 정확하게 했을 때 뿌듯함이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한 세 번, 네 번 다시 감아주고, 이번에는 실을 어, 헤드 바로 밑쪽으로 빼야 돼요. 그런데 이제 스커트가 저렇게 중간중간에 걸쳐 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로 어, 잘 빼서 어, 잘 뺀 다음에 헤드, 헤드만 딱 보이죠? 그러면 헤드 목에다가 여러 번 감아줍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묶으면 되겠죠. 예, 사실 이걸 잘 묶지를 못해 가지고 중간에 한번 몇 번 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영상 편집을 통해서 예, 커팅을 했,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실을 딱 잘라주면 거의 이제 뭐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오초 본드인데, 오초 본드를 그냥 이렇게 바로 헤드에 도포하면 많이 나오거나 번지거나 스커트가 좀 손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얇은 철심을 이용해서 묻힌 다음에 목 부분에만 저 실, 아까 묶은 마지막으로 묶은 실만 안 터지면 되는 거거든요. 가끔씩 그게 풀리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오초 본드로 해줍니다. 파뿌리 같죠? 예. 파뿌리 같은데 요거를 우리가 흔히 알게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당겨서 하나하나 풀어라 뭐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삐삐입니다. 삐삐. 그냥 하나하나 좀 수고스럽지만, 예, 하나하나 한 올 한 올 이렇게 우리 옛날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문방구 앞에 쫀득이, 예, 아껴서 찢어 먹듯이 조금씩 조금씩, 예, 이렇게 해서 뜯는 게 더, 어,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아무 생각 없이 뜯을 때 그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마지막 거의 뭐 손, 손도 좀 아프긴 해요. 사실 조그만 거 쥐고 있으니까 제가 특히나 이 작은 걸 잘 못 쥐거든요. 보시다시피 손이 좀 둔탁하고, 어, 뭉텅해서 작은 걸 잘 못 쥐는데, 그러다 보니까 손가락이 좀 아파요, 아기가. 자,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weed guard 없는 rubber jig죠. 뭐 이 정도로 그냥 weed guard 없이 쓰시는 분들은 이 정도로 쓰셔도 되는데, 어, weed guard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성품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헤드에 홈이 있어요. 홈이 이미 파져 있는 홈이 있는데, 저는 이 rubber jig 외에 나머지는 다 일일이 뚫었어요. 예, 어느 정도 그 드릴 못이라 그러나요? 드릴 길이라 그러나요? 하여튼 그걸로 아, 일일이 다 뚫어서 했고, 요거는 이제 기성품이기 때문에 에, 이미 뚫려 있고, 자, 이렇게 밴딩을 좀 한번 해주는 게 좋죠. 뭐 안 하고 할 수 있는 분은 그냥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밴딩을 한번 합니다. 그리고, 어, weed guard에도 너무 많이 묻히면은 저 weed guard가 한 올 한 올 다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걸 타고 올라가요. 왜? 습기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듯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적정선에만 딱 묻히고, 어, 홀에다가 넣어 주시면 잠시 후 저렇게 완전히 부착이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다 부착이 됐고, 밴드를 끊어야 되잖아요. 어, 이렇게 풀라 그러면은 좀 힘들어요. 왜냐면 스커트 막 같이 끼어 있고 그런데, 지금처럼 그냥 한 방에 어허. <laughs> 풀면은, 아, 아까워하지 말고 그렇게 밴드를 끊으시면 되고, 지금은 스커트를 아까 그대로 쓰셔도 돼요, 사실은. 왜냐면은 스커트 절개 시에 이미 뭐 크기가 조금 다르게 했, 했는 분은 어느 정도 이렇게 뭐 자연스러움이 묻어 있는데, 어, 요 장면은 어, 스커트 길이를 자를 때 한 가지 팁이다, 이런 생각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앞쪽은 조금 짧게 뒤쪽은 조금 길게 이렇게 두는 편이에요. 그렇게 해야지만 rubber jig가 이제 bottom에 딱 도달했을 때 앞쪽에 있는 짧은 스커트가 이 더듬이처럼 짧으면 이게 쓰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짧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 rubber jig를 어, 혹여 말아보고 싶으신 분, 자신만의 rubber jig를 만들고 싶은 분들 어, 한테 도움이 되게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어, 첫 영상으로 이게 자작하는 영상을 찍었고요. 다음에는 또 낚시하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bite WASSEO는 어, 낚시도 하지만 어, 낚시 연구와 개발에 노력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